자, 학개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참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개는 축제, 축일 이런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뭐 유월절이나 오순절, 초막절 등의 순례들과 관련된 학에서 온 것으로 축제 잔치를 의미하는데 그런 축제 잔치 때에 태어났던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혔다가 1차 귀환 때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나이가 많은 선지자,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멸망까지도 보았던 선지자인 것 같습니다. 스가랴보다 2달 먼저 소명을 받게 되고 그 시기에 함께 예언하게 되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히 에스라 4장에서 성전 재건이 중단된 상태에서 하나님의 관심은 뭐였겠습니까? 오직 성전 재건에 있었습니다. 학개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시게 되는데 그들을 독려해서 성전 건축을 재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다리오 2년 6월에, 스가랴는 다리오 2년 8월에 부르시게 됩니다. 여러분, 학개서와 스가랴서에 보게 되면 학개서에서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가 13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스가랴에서는 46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임을 알라는 이야기겠죠.
학개서에는 하나님의 임하신 날을 날짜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부터 12월까지 아마도 받은 걸로 보여지게 되고, 에스라 5장 1절과 6장 14절에 학개와 스가랴의 이름이 두 번 기록되고 있는데 스가랴는 학개보다 두 달 후에 소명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학개는 연세가 좀 있는 걸로 봐서 외적으로 호통치면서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너희들 왜 성전 건축하지 않냐라고 호통을 치는 분이라면, 스가랴는 젊은 선지자로서 환상을 보여주고 소망을 줘서 야, 이런 환상을 통해서 성전 건축해야 돼. 그러면 이전 영광이 이후 영광, 어? 이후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훨씬 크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게 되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고 위로하면서 성전 재건을 독려하게 합니다. 성전 공사는 다리오 2년 제6월부터 다시 시작해서 6년 제9월 마치게 됨으로써 4년 반 만에 완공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자, 배경. 고레스의 칙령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유대인들은 바벨론에 남아 있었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인도하에 적은 무리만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그들의 귀한 목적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는데 이듬해 536년에 성전 건축을 위한 기초를 세웠지만 공사가 시작되자마자 반대자들의 반대로 인해서 다리오 왕 때까지 16년 동안 왕의 조서가 내린 이후로는 14년 동안 성전의 재건이 중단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방해 때문에 시작됐지만 후에는 성전 재건에 참여한 유다 백성들의 무관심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서 백성들을 분발케 하고 성전을 재건하도록 촉구하시는 내용입니다. 기록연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전체 보기입니다. 자, 학개는 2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학개 솔직히 읽어보면 금방 끝납니다. 그렇죠? 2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왜 학개가 2장입니까? 학이 날개가 몇 개예요? 네, 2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막 이러지만 댁에 가셔서 성경 보시다 보면 딱딱딱 기억나실 거예요. 자, 기원전 520년 다리오 왕 2년까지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에 학개 선지자를 부르시고 세 번 말씀을 주십니다. 여섯째 달, 일곱째 달, 아홉째 달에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첫째, 여섯째 달에 주신 말씀은 백성의 행위를 책망하시는 말씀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일곱째 달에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 격려와 소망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홉째 달에는 복에 대한 약속에 대한 말씀을 주시게 되는 내용입니다. 1장에서 학개에 임한 첫 번째 말씀은 성전 재건을 방치한 백성들을 책망하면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라는 촉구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필지어다. 지금 너희들이 무엇하고 있는지 살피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바퀴가 오니까 아, 예, 아직 아닌가 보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여호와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 임하여 이르시되 이 전이 황폐였거늘 너희가 이때 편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지금 하나님의 성전은 기틀만 놔놓고서는, 그리고 가서 니들은 지금 집을 만들고 니들을 위해서 집을 만들고 사는 것이 맞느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을 중단했기 때문에 흉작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열심으로 자기가 먹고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수입이나 수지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내버려 두고 너희의 자기 집을 위해서 빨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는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했다. 왜 이들이 성전을 중단하고 열심히 가서 산다고 집을 짓고 열심히 하는데 소출이 없고 뭔가 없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한재 들게 해서 너희들이 수입이 없었다라는 말씀하십니다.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들은 지도자들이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지자를 보냈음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가 예언을 시작한 지 약 3주 만에 성전 건축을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공사가 시작되는데 이때는 아직까지 뭐가 유효하고 있었습니까? 페르시아 왕의 성전 재건을 중지하라는 명령이 유효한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왕명을 어기고 성전 재건을 시작한 겁니다. 왜? 하나님의 선지자 학개를 믿고 신뢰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포로전에는 예언자들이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외치고 별 퍼포먼스를 다해도 듣지 않고 길을 막았던, 강팍했던 사람들이 학개 선지자의 호통 한마디에 돌이키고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2장에서는 학개에 임한 두 번째 말씀 주어지게 되었는데 지도자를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는 말씀이란 일곱째 달 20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할 때 함께 하신 여호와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심으로써 성전 재건을 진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아홉째 달 24일에 학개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당시 성전 재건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몇 달간 성전이 이루어져 있지만 아직까지 늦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직들의 그들의 삶이 피폐한 상태에 그대로 있었다라는 겁니다. 백성들은 자기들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으므로 복을 주셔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그러지 않은 겁니다. 그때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정하게 된 사람이 만지는 모든 것은 부정하듯이 현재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부정하게 된 상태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비록 성전을 짓는 하나님의 일을 해도 부정하게 된 상태이기에 백성들이 아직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아홉째 달 24일에 이 예언을 할 때 앞서 한 달 전에 8월에 누가 쓰임을 받습니까? 스가랴. 스가랴가 처음으로 외친 게 뭔지 아십니까? 회개하라는 겁니다. 결국 성전은 짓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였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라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언합니다. 학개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아무런 소출을 얻지 못했지만 이제 성전이 재개되고 아홉째 달 24일부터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학개의 메시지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스룹바벨은 그 증조부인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것 때문에 소망이 끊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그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켜 열왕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열방의 세력들을 멸하실 날이 곧 올 것이라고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때 스룹바벨에게 그를 세워 인장반지처럼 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성전 재건을 위해서 충성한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약속을 통해서 택하신 백성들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세계 열방 만국 가운데 뛰어난 민족 제사장 나라 삼으시겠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학개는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2장입니다. 몇 번의 예언이 되어졌습니까? 세 번의 환상을 통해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 건축이 외부의 방해로 인해서 중단되자 백성들도 성전 건축일을 방치한 채 자신의 의식주에 전념하면서 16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과 백성들에게 세 차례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성전 재건을 하지 않는 백성들을 향하여 악한 행위를 지금 살펴보라고 책망하고 꾸짖습니다. 백성들이 성전을 방치해놓고서는 자기 집을 짓기에 바빴다라고, 그리해서 하나님께서 한재를 주셔서 소출이 적게 만들었다고 백성들의 곤궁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빨리 가서 산에 가서 나무를 잘라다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성전 재건을 촉구하셨습니다. 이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감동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었는데, 이때는 아직 페르시아 왕의 건축 중지 명령에 유효한 상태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는 성전 건축 재건을 위해서 힘을 내도록 스스로 굳세게 하라, 여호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 말라고 격려하면서 이전이 나중 영광이 처음 영광보다 클 것이라고 용기와 소망을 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셋째는 성전 건축을 시작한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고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해서 신실하게 충성한 스룹바벨에게 여호와께서 열국을 멸하시는 그날 스룹바벨을 세워서 인장 도장으로 삼으시고 너를 택했다라고 복을 약속하시는 것으로 학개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성전 재건에 앞장선 스룹바벨 인장 도장으로 삼으셔서 만국을 심판하시겠다는 복주심의 약속은 그를 통하여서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세계 민족 중에 뛰어난 민족 제사장 나라 다시 삼으시겠다라는 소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자, 스가랴로 가겠습니다.